안녕하세요. 사계절 내내 집을 소개해드리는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해 있는 집이고요. 이렇게 오버헤드 도어도 달려있는 집입니다. 신축 빌라이고요. 지하주차장이 이렇게 세대당 한 대씩 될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세대만 사용할 수 있는 이 오버헤드 도어이기 때문에 리모컨을 각자 한 개씩, 한 세대에 한 개씩 제공한다고 하네요. 어, 일 층은 이렇게 공동현관 계단 없이 들어갈 수 있고요. 제가 위에 이 층, 오늘 소개해드릴 이 층에 올라가서 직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의 현관 모습입니다. 이 집은 전용 면적이 십구 점 이 평, 네, 실사용 면적은 삼십육 평을 사용할 수 있고요. 좌측으로 신발장 위아래로 나눠져 있고 세 칸, 그리고 오른쪽에도 세 칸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스윙도어로 설치되어 있고요. 우선 좌측 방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첫 번째 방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어, 온도 개별 장치도 따로 방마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패턴이 예쁘네요. 아이들 방으로 공간을 꾸며둔 것 같은데 위에 층고가 지금 이 미터 칠십이 넘습니다. 엄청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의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첫 번째 방보다 약간 더 큰 것 같네요. 보시면 이렇게 성인이 사용해도 될 만큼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층고 역시 전체가 다 방마다 이 미터 칠십이 넘, 넘으니까요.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도 한 켠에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구조로 이대로 침대를 저쪽에 두셔도 되고 이쪽 벽으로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공간이 여유가 있어서 침대는 어디에 두는지에 따라 또 더 넓어지게 보일 수 있겠네요. 거실입니다. 거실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사 미터 오십이 훨씬 양쪽으로 다 넓으니까 거기다 층고까지 높으니까 개방감은 집 자체의 답답함은 전혀 없습니다. 개방감도 엄청 좋고요. 거실에서 보이는 이 집의 모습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커다란 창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은 코발트 블루색으로 이렇게 꾸며졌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좌측에 이미 고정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아, 우측으로 이쪽 냉장고 자리 두 칸. 여기에 보시면 이게 다 일관된 색상으로 상부장이랑 하부장을 맞췄기 때문에 깔끔해 보입니다. 인테리어를 중요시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하이라이트, 광파오븐 기본 옵션이고요. 식기세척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시스템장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밀려 나오는 시스템장까지 설치되어 있네요. 주방창은 이렇게 뒤쪽으로 커다랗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도 세탁기 건조기를 놓고도 이쪽이든 이쪽이든 냉장고, 김치냉장고 또는 추가 냉장고를 놓을 공간은 여유롭습니다. 크기가, 다용도실 크기가 굉장히 커서 잡동사니 물건들을 여기다 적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싱크볼은 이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본 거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메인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화장실은 이렇게 코너가 샤워 부스가 안쪽으로 꺾여져 있고요. 이게 변기 안쪽으로 샤워 부스. 샤워 공간이 안쪽으로 있다 보니까 어 이제 프라이빗하게 씻을 수 있는 그 공간이 약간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또 중요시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바로 이제 샤워 공간까지 보이는 것보다 이렇게 가려져 있는 게 훨씬 더 좋다는 분들의 의견이 많습니다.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은 다른 들, 다른 방보다 훨씬 크고요. 이렇게 커다란 침대 놓고도 양쪽으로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은 전체 방에 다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에 화장대를 인테리어 해놨네요. 그래도 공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여기가 안방 화장실입니다. 변기, 세면기, 그리고 여기에 선반도 설치되어 있고 샤워부스, 해바라기, 샤워기도 설치되어 있고요. 색감이 이게 베이지색이라 그런지 뭐 차갑지도 않고 네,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여기가 드레스룸 공간이고요. 드레스룸은 이렇게 길게 설치되어 있고요. 시스템장 이렇게 위쪽까지 사용할 수 있게. 층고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위쪽도 활용하고 밑에까지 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 행거가 있으니 너무 좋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커다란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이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탄현과 일산, 고양시 탄현동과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다 보니까 어, 일산 쪽으로도 상권을 이용하시기도 편하고 파주 쪽으로도 이용하시기도 편한 그곳에 위치해 있는 이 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이 궁금하시면 저에게 문자나 카톡, 전화로 문의를 해주세요. 제가 그러면 직접 집까지 안내해드리고 소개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또 다른 집 촬영해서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